저는 오늘 봉독한 디모데후서 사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네 직무를 다하라 라는 제목으로 잠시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제목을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네 직무를 다하라. 네, 다시 한번 네 직무를 다하라. 예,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디모데 전서와 후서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한 내용입니다. 그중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순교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남긴 편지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자기의 사랑하는 제자, 영적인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두 번째로 감옥에 갇혀서 이제 본인이 순교할 날이 멀지 않은 것을 알고 보낸 편지입니다. 유언과도 같은 말입니다. 유언은 이제 생의 마지막 순간에 떠나는 이가 남겨질 사람들에게 꼭 지켜주기를 바라며 당부하는 말입니다. 중요한 말이라고 여겨지는 것을 남기게 되어 있죠. 그렇기에 오늘 이 편지에서 자기가 사랑하는 영적인 아들이고 제자였던 디모데에게 꼭 전하고 싶은 당부의 말을 마지막으로 남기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디모데에게뿐만 아니라 오늘 나 자신에게 하는 말씀으로 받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디모데후서 사 장 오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디모데후서 사 장 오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 네 직무를 다하라는 거예요. 네 직무를 다하라. 마지막에 자신의 죽음을 앞에 두고 디모데에게 꼭 당부하고 싶었던 한 가지 말은 네 직무를 다하라 라는 이 말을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디모데가 하는 모든 일을 신중히 잘 감당하되 때때로는 고난이 다가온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고난이 없을 것이다, 네 앞길에 꽃길만 있을 것이다, 축복된 길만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뭐라고 말했어요? 고난이 있을 것이다. 고난이 있겠지만 묵묵히 네 직무를 다하라 라는 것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고 있는 말인 것입니다. 그 고난을 잘 참고 견디며 맡겨진 사명을 잘 완수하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디모데에게만 해당될까요? 디모데만 직무를 잘 감당하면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실 따지고 보면 참 부정한 것이 많고 죄로 허물이 많은 죄덩어리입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여기 있는 누구도 우리는 완전한 의인은 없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는 죄로 인해서 영원한 형벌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생명의 구원자, 구주로 믿으면 모든 죄를 사함받습니다. 그리고 새 생명을 얻어서 천국 백성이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큰 은혜와 복을 주셔서 오늘 우리가 이, 지금 이곳에 앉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이 놀라운 은혜에 감사해서 우리 모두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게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처음에는 그 구원의 은혜에 감격해서 열심히 감사하고 열심히 충성하고 열심히 헌신합니다. 저도 보면 처음에 주의 종의 길을 가겠다고 마음먹고 결단하고 서원했을 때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몰라요. 지금보다 더 열심히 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근데 지금은 제가 오염이 되었나 봐요. 제가 오염이 되었나 봐요. 처음과 같지 않더라고요. 근데 이것이 곰곰이 생각해 보면 우리 각 사람에게 조금씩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 처음에 할 때는요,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해서 감격해서 하지 말라고 해도 열심히 충성하고 열심히 하거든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시간이 지나고 점점 신앙의 연수가 깊어질수록 조금씩 조금씩 그 은혜와 감격이 덜해 가더라는 거예요. 더해가지 않고 덜해 가더라. 예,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그 은혜와 감사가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부르실 때 각자 각자 각 사람에게 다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사명을 주셨어요. 오늘 여기서 본문에서 디모데에게 네 직무를 다하라 라고 하는 것은요, 꼭 주의 종, 뭐 목사님이나 전도사님, 뭐 장로님이나 권사님, 뭐 직분을 맡은 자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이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이걸, 이 말씀을 보면서 그래, 디모데는 주의 종이니까 주의 종에게 하는 말이지, 그래, 교회 중직들에게 하는 말이지 라고 받아들이실 수 있는데, 여러분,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모두에게 해당되는 거예요.
사실 모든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은 사명을 주셨습니다. 감당할 수 있는 직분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디모데전서 우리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뭐라고 말씀하느냐? 나를 충성되이 여겨 직분을 맡기셨다고 했어요. 여러분, 직분 다 받으셨죠? 직분 다 받으셨죠? 예수님 믿는 사람은 다 성도의 직분을 갖고 있죠. 여러분, 그 직분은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충성되이 보시고 우리에게 그 직분, 그 사명을 맡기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는 교회 일을 돌보기 위해서 직분을 주셨습니다. 직분에 합당한 역할과 사역을 감당하라고 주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향해서도 우리에게 하나님은 사명을 주셨습니다. 교회 안에서만 직분을 주시고 사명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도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는데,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직장인은 직장인으로서의 사명이 있어요. 학생은 어떻습니까? 학생으로서의 사명이 있는 것이에요. 예술인은 그 예술인으로서의 사명이 있고, 또 의료계에 종사한다면 그 의료계에, 또 의료, 교육인은 교육인으로서, 기업인은 기업인으로서, 또 가정주부라고 여러분 사명이 없을까요? 그렇지 않죠. 가정주부의 사명도 있습니다. 가정을 잘 돌보고 자녀를 잘 양육하고 믿음으로 그 가정을 세워가는 사명이 있어요. 여러분, 교회에서만 사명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있는 세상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각자 각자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내가 있는 그곳이 주님이 주신 자리인 것을 깨닫고 사명인 것을 알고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에서도 열심히 맡겨진 자리에서 봉사하고 헌신해야 되지만 사회에서도 내가 맡겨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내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충성하고 헌신될 때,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일이 형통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공이라는 것은 아무에게나 다가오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최선을 다하는 사람, 맡겨진 일에 충성하는 사람, 무엇을 맡기든지 간에 그 일을 소홀히 하지 않고 열정을 바쳐서 헌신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축복의, 성공의 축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성공적인 신앙의 삶을 살려고 하면 고난도 많이 옵니다. 어려움도 있습니다.
적당히 타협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타협하지 말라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때로는 불이익을 당하기도 합니다. 어려움을 당하기도 해요. 그러나 여러분, 믿음, 믿음을 지키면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믿으십니까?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여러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말씀하세요. 때로는 좋았던 일도 있고요, 나빴던 일도 있고요, 슬펐던 일, 뭐 기뻤던 일, 상처받았던 일, 분노했던 일, 많은 일들이 있지만 사실은 이 모든 것들도 주님만 의지하고 나아가면 사실 다 합력하여 선으로 이루어지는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과거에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으셨어요? 제가 다 알지는 못하지만, 상세히 알지 못하지만 아마 개개인의 삶의 어려움들이 다 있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 돌이켜보면 그 어려움 때문에 나를 성장시켰고, 그 어려움이 나를 단련하였고, 그 어려움이 나를 깎아서 오늘날 내가 존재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 어려움이 결국은 기쁨이 되고 축복이 돼서 은혜가 되어서 지금 내가 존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보면 요셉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요셉을 보면 요셉은 형들이 열 명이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아버지 야곱이 요셉만을 특별하게 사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형들로 인해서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결국 형들에게 의해 노예로 팔리게 되었습니다. 하루아침에 노예가 되어버렸죠. 노예로서 말할 수 없는 모욕과 수치를 당합니다. 그리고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도 가게 됩니다. 긴긴 시간, 끝도 없는 고난의 시간을 보냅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요셉은요, 누구를 원망하지도 않아요. 누구를 탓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있는 곳에서 묵묵하게 최선을 다하며 살아갔습니다. 노예로서 있을 때 노예로서 최선을 다하고, 또 죄수가 되었을 때 죄수로서 최선을 다하고, 나중에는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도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높여주시고 그에게 은혜와 축복을 주셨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혹시 어려움 속에 계십니까? 문제 가운데 계십니까? 여러분, 불평만 하고 될 대로 되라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요셉을 보시면서 그래, 나도 한번 견뎌보자. 그래, 나도 이 어려움 한번 이겨내보자. 도전받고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셉이 만약에 그 어려움 속에 있을 때, 노예가 되었을 때, 죄인이 되었을 때, 아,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보다, 그래, 내 인생은 여기서 끝나나 보다 포기해버렸다면, 그냥 막 살아갔다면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었을까요? 결코 그렇게 될 수 없었을 거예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곳에서 최선을 다했을 때 그는 애굽의 총리로 발탁, 발탁될 수 있었던 겁니다. 나중에는 요셉이 온 가족을 초청해서 애굽에서 편하게 모든 가족이 살게 되었어요. 가족을 구원하게 된 것입니다. 형들에게 나중에 이렇게 요셉이 이야기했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말씀합니다. 자신을 노예로 팔았던 형들에게 원망하고 불평하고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이 그 악을 선으로 바꾸셨다라고 말씀해요. 요셉은 자신을 노예로 팔았던 형들에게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형들을 탓하지도 않았어요. 여러분, 고난은 축복의 통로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고난을 당할 때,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또 사람들에게 오해받고 또 멸시당하고 천대받을 때, 여러분 이때 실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때 믿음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뒤로 물러나지 마시고 타협하지 마시고 절대 불평 원망하지 마시고 여러분 죄짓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세요. 하나님이 다 은혜로 바꿔주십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여러분, 그곳에서 최선을 다하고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면 주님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까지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환난을 통해서 우리가 참고 견디는 인내를 배우게 되는 거예요. 인내를 배우고 난 다음에 또 연단받고 훈련받아서 주님 앞에 쓰임받을 만한 그릇이 되면 그때 우리에게 주신 꿈과 소망을 이루어 주시더라. 여러분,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어려움 가운데 계십니까? 고난 가운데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훈련하고 있구나, 하나님이 나를 만지고 계시는구나 믿으시고 믿음을 지키시며 최선의 삶을 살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있는 곳에서 여러분 직무에 최선을 다하여 헌신하고 또 믿음을 지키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본문 사 장 칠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사 장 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평생 많은 대적들의 도전과 핍박을 받았습니다. 무수히 많은 영적 전쟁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영적, 영, 영적인 전쟁에서 오직 주님의 십자가만 붙들고 믿음으로 전진해 나아갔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싸웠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갈 때 거기서 마지막으로 붙잡혀서 그의 삶이 마무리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게 되었을 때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 바울은 동일한 고백을 사도행전에서도 했습니다. 자신은 달려갈 길을 묵묵히 완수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 사명을 완수하는데 목숨도 아끼지 않았다. 목숨도 아끼지 않고 완주했다. 끝까지 달려갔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끝까지 완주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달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요즘에 동계올림픽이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 잘 보십니까? 예, 베이징 올림픽. 예, 안 보시나 봐요. 다 기도만 하셔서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예, 저만 봅니다. 예, 저만 대표로 볼 테니까 여러분들은 기도하시고, 예, 동계올림픽은 제가 대표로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동계올림픽에서 얼마 전에 쇼트트랙에서 천오백 미터에서 한국 첫 금메달이 나왔습니다. 아세요? 예, 동계, 동계 스포츠는 안 보시면 뉴스를 통해서 아마 많은 분들이 보셨을 줄 믿습, 압니다. 대한민국 선수가 금메달을 땄죠. 너무나 기쁜 일이죠. 여러분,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천오백 미터를 끝까지 일 등으로 들어와야 금메달이 주어져요. 아무리 천사백구십 미터를 일 등으로 달려온다 해도 십 미터를 앞에 두고 넘어지면 일 등 줍니까? 안 주죠. 메달 못 받습니다. 끝까지 완주해야 어떻게 됩니까? 메달이 주어지고 격려가 있고 축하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마찬가지 아닐까요? 끝까지 주님 섬기는 일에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완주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완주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절대로 중도에 포기하면 안 돼요. 포기하면 여러분 메달이 없어요. 상급이 없어요. 이전 것은 이전 것이고 지금 맡겨진 사명과 직무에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의 그런 분들 제가 가끔 만난 적이 있어요. 내가 이전에 봉사 많이 하고 헌신 많이 하고 충성 많이 했으니까 이제 다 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여기엔 한 분도 안 계시죠? 이전에 다 했으니까 이제 안 해도 돼. 그 전에 다 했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한 분도 안 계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전의 것은요, 이전의 것이에요. 지금 맡겨진 사명과 직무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시고 그 자리를 지키는 것, 교회와 목장 공동체를 사랑하고 그 안에서 나에게 주어진 직무를 찾아서 열심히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동료 중에, 동역자 중에 데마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데마라고 하는 사람은 성경에 몇 번 등장하는데 빌레몬서 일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우리 한번 빌레몬서 일 장 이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나의 동역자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문안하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를 언급합니다. 동역자라는 거예요. 동역자. 같이 사역을 감당했던 사람. 그런데 이렇게 열심히 사도 바울을 잘 돕고 헌신하고 귀한 동역자였던 데마가 사도 바울이 두 번째 감옥에 갇히니까 선생님을 떠나버렸어요. 선생님을 떠나버렸어요. 믿음을 저버리고 세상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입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한때는 동역자였습니다. 데마라고 하는 사람이 사역에 열심히 같이 공동체로 열심히 사역했어요. 그런데 세상을 사랑해서 믿음을 저버렸어요. 여러분, 끝까지 완주했습니까? 끝까지 믿음을 지켰습니까? 안 지켰죠. 못 지켰죠. 여러분, 성경에 이름이 남아도 좋은 이미지로 이름이 남아야 되는데 이렇게 동역자이자 스승의 곁을 떠났던 중도 하차한 이름으로 남게 됐습니다. 얼마나 불명예스러운 이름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제이의 제삼의 데마가 되면 안 됩니다. 반면에 여러분, 반면에 또 한 사람을 제가 소개해드립니다. 디모데후서 끝에 가면 마가 요한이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이 사람도 좀 특이합니다. 마가 요한이라는 사람인데 마가라고도 하고 요한이라고도 합니다. 처음에는 사도 바울을 따라갔습니다. 같이 동역했어요. 그런데 포기했습니다. 똑같이 데마랑 똑같아요. 포기했어요. 그런데 포기했는데 나중에 다시 회개하고 돌이켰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요한이라는 사람이 나중에 마가랑 똑같은 이름인데 뭐라고 말합니까? 선교 여행 중에 중간에 떠나버렸어요. 선교 열심히 하고 있는데 힘들었나 봐요. 아마 힘들었겠죠. 선교 여러분 만만치 않잖아요. 어려움이 있었겠죠. 그래서 선교팀을 버리고 혼자 돌아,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차 선교 여행 때 바울과 바나바가 이 문제 가지고 싸워요.
이 요한을 데리고 가느냐 마느냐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가 찢어집니다. 싸우고 중간에 하차했기 때문에, 돌이켰기 때문에. 그런데 나중에 이 마가 요한은 회개하고 돌아와서 사도 바울의 곁을 지켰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사도행전, 아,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말씀합니다. 똑같죠. 데마랑 똑같아요. 힘들어서 떠났어요. 뭐 힘들든 무슨 문제가 있든 스승의 곁을 떠난 건 똑같아요. 그런데 마가는 회개하고 돌이켜서 사도 바울의 곁을 끝까지 지켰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명을 잘 감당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직무를 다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시 중간에 잠깐 주저, 주저앉았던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마가 요한처럼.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포기하고, 아, 이제 지쳤어, 나는 안 돼 하고 그냥 주저앉아 있으면 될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마가 요한을 보시고 용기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아, 그래, 돌이키고 다시 일어, 일어나야지. 그래, 다시 한번 해봐야지. 여러분, 믿음으로 돌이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길을 끝까지 완주하면 주님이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큰 상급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믿음을 경주해 나갈 때 사람을 바라보면 사람을 통해서 낙심하게 되고 상처받게 되는 일을 만나게 됩니다. 또 때로는 이 코로나처럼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문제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 문제들 때문에 나의 믿음이, 나의 이런 사명 감당하는 것들이 흔들릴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람을 보고 낙심하게 되고 환경을 보고 흔들리고 주저앉게 될 때, 여러분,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말씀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할 때 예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실 때 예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사람 바라보시고 상황 바라보고 환경 바라보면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상처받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예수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예수님께 딱 초점을 맞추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여러분 그 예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전진해 나아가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어요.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주님 앞에 설 때에 칭찬받고 상급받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맡겨진 사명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고 믿음을 지키면 결국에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상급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사 장 팔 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주님 속히 다시 오십니다. 믿으십니까? 주님 다시 오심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믿음의 완주를 다 하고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한 사람에게는 심판주로 예수님 오셔서 상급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상급을 기대하며 맡겨진 직무에 최선을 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주님 다시 오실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만날 때마다 인사할 때 어떻게 인사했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마라나타 인사했습니다. 마라나타. 주님 다시 오십니다. 마라나타. 여러분, 우리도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한번 인사해 볼까요? 마라나타, 주님 다시 오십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예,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만날 때마다 마라나타라고 인사했어요. 마라나타. 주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정말 믿으세요? 주님 곧 다시 오실 것을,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기다리세요? 예수님 다시 오실 거 기대하세요? 여러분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님이 지금 오시면, 지금 오셔서 우리의 모습을 심판하실 것인데 여러분 괜찮으시겠어요? 예수님 다시 오셔서 우리의 행한 대로 심판하실 텐데 여러분 괜찮으시겠어요? 아멘, 할렐루야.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괜찮으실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것을 늘 생각해야 돼요. 마라나타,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주님 다시 오실 날 멀지 않은 이때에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여 주님 오실 때 여러분 칭찬받고 상급받는 우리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주님 오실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우리에게 맡겨진 직무, 직분, 사명에 여러분 최선을 다하고 믿음을 잘 지키고 열심히 충성, 헌신, 봉사해서 장차 주님 앞에 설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드립니다. 아멘.